하나님 말씀 시편 64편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64편 1절부터 10절까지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아니, 한 절씩 읽고 마지막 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주는 악을 꾀하는 자들의 음모에서 나를 숨겨주시고 악을 행하는 자들의 소동에서 나를 감추어 주소서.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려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모든 사람이 두려워하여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며 그의 행하심을 깊이 생각하리로다. 의인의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그에게 피하리니 마음이 정직한 자는 다 자랑하리로다. 아멘. 어제 이어서 오늘 시편 64편도 이 표제 제목에 보면 다윗의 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이 시를 부르는 때가 또 언제지요? 탄식 가운데 있을 때였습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무슨 일이 생기면 본능적으로 하나님 앞에 가는 사람이었어요. 다윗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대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왜 다윗을 인정하셨고 사랑하셨느냐? 어떤 일이 생기면 본능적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인덕원을 갈 때도 내비게이션을 켜고 가거든요. 이 방향 감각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인덕원이라고 생각하고 가도 이상한 데가 나와요. 그래서 무조건 내비게이션을 켜는데 다윗이라고 하는 왕은 하여튼 무조건 하나님 앞에 가는 그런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도 그래야 되는데 잘 안 돼요. 오늘 어떤 일 가운데 있습니까? 다윗이 당한 일이 무슨 일입니까? 탄식 중에 있죠. 1절 보십시오. 하나님이여, 내가 근심하는 소리를 들으시고 원수의 두려움에서 나의 생명을 보존하소서. 원수 앞에 있다는 거예요. 깊은 원수로 인한 탄식 가운데 있습니다. 그럼 이 탄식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3절에 나옵니다. 탄식의 원인. 그들이 칼같이 자기 혀를 연마하며 화살같이 독한 말로 겨누고.
그러니까 원수들이 뭘로 공격하는 거예요? 혀와 말로써 공격하는 것입니다. 혀와 말. 화살을 보면 화살대가 있고 그 앞에 쇠로 화살촉을 만들죠. 그럼 이 화살촉이 몸에 박혀서 이 살을 뚫고 뼈를 쪼개는 그런 무기가 화살인데, 이 혀와 말로 인하여서 화살을 만들어서 자기에게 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강력합니까? 근데 이 화살이 혀 화살인데 그냥 쏘는 것도 아니고 앞에 독을 발라서 쏘는 거예요. 독한 말로 이렇게 돼 있죠. 독한 말로 겨누고. 그냥 화살촉으로 쏴도 피부가 뚫리고 뼈가 상할 텐데 거기다가 독하게 이 독을 발라가지고 자기에게 쏘는 것입니다. 이 진짜 화살은 육체를 죽이지만 혀 화살, 혀로 만든 이 화살은 인격과 영혼을 파괴하는 거예요. 독하게 말로 발라서 쏘는 화살이 3절에 나옵니다. 제가 이 화살을 맞을 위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4절, 숨은 곳에서 온전한 자를 쏘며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도다. 그러니까 이 쏘는 저격수들은 아주 유능한 저격수예요. 숨어서 쏘는 거죠. 은닉해서 쏘는데 맞았는데 어디서 쐈는지 모르는 거예요. 굉장히 노련한 저격수를 배치해서 갑자기 쏘는 거예요. 갑자기 찰나에 쏘는 저격수가 숨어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노련한 궁수가 숨어서 쏘는데 이들은 양심의 가책이 없어요. 워낙 사람을 많이 죽여봤기 때문에 쏘면서도 아무런 양심의 거리낌이 없습니다. 그래서 4절에 갑자기 쏘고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사람이 비명을 지르며 죽어가는 것을 바라보고 아무 양심의 가책이 없는 거예요. 떨림이 없는 거예요. 일말의 어떤 생각이 없는 거예요. 훈련받은 대로 그 자리에서 쏴서 죽이는 화살. 근데 이런 궁수가 한두 명이 아닌 거예요. 6절 보세요. 그들은 이렇게 되어 있죠. 그들은 복수죠. 한두 명이 아니고 여러 명이 자기를 포위해서 독을 날카롭게 발라서 벼려서 자기를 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두려워하지도 않는 공포죠. 이런 사람들이 나를 둘러싸고 쏘려고 탁 하고 있는 거예요. 공포입니다. 그리고 5절, 그들은 악한 목적으로 서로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 놓기를 함께 의논하고 하는 말이 누가 우리를 보리요 하며. 이건 이제 이 노련한 궁수들이 하는 말을 하나님이 직접 인용하시는 거예요. 자기들이 악한 목적으로 서로를 격려하며 남몰래 올무 놓기를 몰래 함정을 파고 다윗을 기다리고 있는데, 다윗을 기다리면서 하는 말이, 야, 누가 우리를 발견하겠느냐. 이렇게 깊게 숨어있고 완벽하게 위장하고 있는데 누가 우리를 발견하겠나. 이러면서 서로를 격려하는 것을 하나님이 직접 인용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서로 긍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야, 우린 대단하다. 우리 또 한 건 하겠구나. 대단하다. 이렇게 긍지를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6절, 그들은 죄악을 꾸미며 이르기를 우리가 묘책을 찾았다 하나니 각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다윗이 걸려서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 기가 막힌 묘책을 우리가 만들었구나. 기가 막힌 함정을 파놓았구나. 야, 이건 누가 생각하고 어느 머리에서 나왔지? 야, 내 머리에서 나온 것이다. 기가 막히다. 이러면서 서로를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완벽한 계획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은 여기에 딱 걸리기만 걸리면 꼼짝없이 화살에 맞고 함정에 걸려서 찍소리도 못하고 비명 한번 지르지 못하고 그 자리에서 즉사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 화살에 독을 가득 묻혀서 아주 깊은 어둠 속에 숨어서 그것도 여러 명이 다윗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함정이 너무나 완벽하고 깊어서 야, 이 다윗은 여기에 걸리기만 하면 그 자리에서 죽는다. 그러니까 이것을 또 토론해가지고 결론을 내고 합의를 본 거예요. 그게 6절에 나오는 사람의 속뜻과 마음이 깊도다. 이런 말입니다. 그러니까 야, 완벽한 계획이다. 이렇게 다윗을 기다리고 있는데 다윗이 얼마나 무서웠겠어요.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리고 이 궁수들이 다윗이 걸려들기를 기다렸다가 갑자기 이 화살을 쏘는데 그때 하나님의 반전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떤 반전이 일어나죠? 7절 보십시오. 그러나 하나님이 그들을 쏘시리니 그들이 갑자기 화살에 상하리로다. 원수의 갑자기에 하나님도 어떻게 반응하세요? 갑자기로 반응하시는 거예요. 갑자기에는 갑자기로 반응하시는 하나님. 갑자기로 맞대응하시는 것입니다. 자, 사람이 화살을 쏘는 것과 하나님이 화살을 쏘는 것 중에 어떤 화살이 먼저 날아갈까요? 화살은 쏘는 사람의 힘에 비례해서 그 빠르기가 결정되죠. 그래서 어린 아이가 쏘는 화살과 궁수 잘 훈련된 노련한 궁수가 쏘는 화살은 그 빠르기 속도가 틀린 것입니다. 파괴력이 틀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인간의 힘은 유한하고 하나님의 힘은 무한하잖아요. 무한한 하나님이 활을 당겨서 쏘는 것입니다. 갑자기 쏘니까 다윗을 노리고 있던 원수의 화살보다 누구의 화살이 먼저 날아가요? 하나님의 화살이 먼저 날아가서 박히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요격 시스템이에요.
하나님 앞에 두려움을 토로하고 하나님 앞에 이것을 고백하니까 하나님이 화살을 들어서 쏘기 시작하는데, 하나님이 딱 겨누고 있는 이 사람들, 원수들을 향해서 화살을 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화살이 먼저 날아갑니다. 먼저 날아가서 이 사람들을 맞히는 거예요. 너무 놀라는 거죠. 놀라는 거죠. 그리고 8절, 이러므로 그들이 엎드려지리니 그들의 혀가 그들을 해함이라. 그들을 보는 자가 다 머리를 흔들리로다. 놀라는 것입니다. 어디서 보이지도 않는 화살이 날아와서 아주 은밀한 곳에 가장 깊은 어둠 속에 숨어있는 자기를 맞추니까 이게 도대체 누가 쏘는 화살이냐 이러면서 자기도 덩달아서 화살을 쏘는데 이 화살이 또 누구에게 날아가요? 숨어있는 주변 사람에게, 아군에게 날아가서 박히는 거예요. 일순간에 전장이 아수라장이 되고 서로가 서로를 쏘면서 너무나 두렵고 무서우니까 어떤 현상이 벌어집니까? 머리를 흔들리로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할 수 없는 일이 그 자리에서 벌어지는 것입니다. 우리도 살다가 이런 일을 당할 때가 있죠. 어려움을 당할 때, 특히 모함을 당할 때가 있어요. 모함 당해보셨습니까? 모함 당하면요, 누가 쏘는지도 모르고 어디서 쏘는지도 몰라요. 아주 은밀한 곳에 숨어서 뒤에서 말을 만들어내고 이 말이 커지고 커져서 나에게 돌아오는데 정말 누가 쏘는지 몰라요. 어디서 쏘는지도 몰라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복수하겠다고 화살 들어서 쏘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는 거예요. 엎드리면 하나님의 패트리어트 미사일이 날아가요. 엎드리면 하나님의 요격 시스템이 작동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혀를 향해서 하나님의 화살이 날아가고 하나님이 활을 겨누는 일들이 벌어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복수하려고 하지 마세요. 내가 복수하려고 하면 더 큰 상처받습니다. 왜냐하면 잡고 보면 친한 사람이고 잡고 보면 아는 사람이고 믿었던 사람이 이 요격 나를 쏘려고 하는 사람일 확률이 아주 많습니다. 그럼 더 큰 고통이 오는 거예요. 차라리 몰랐으면 좋았겠다. 내가 복수를 하려고 해도 복수가 안 돼요. 찾아낸다고 해도 내가 더 큰 상처를 받습니다. 엎드리십시오. 엎드리면 하나님의 활이 그 사람에게 겨누어지고 하나님이 활을 쏘시고 하나님이 먼저 요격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잠잠해집니다.
서로를 향해서 완벽하다 격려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저격에 소리 없이 사라지는 거예요. 기도하고 일어나면, 오늘 이 시간 기도하고 일어나면 소리 없이 사라져 있어요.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어요. 그 하나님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갑자기 날아온 화살 이야기죠. 갑자기 날아온 화살, 이것을 피하는 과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날아온 화살을 통해서 좀 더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좀 더 깊이 엎드릴 수 있는 그런 동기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기도할 때 우리의 원수들 뒤에서 말을 꾸미고 우리를 음해하는 모든 원수들이 하나님의 저격에 다 사라지고 우리에게 평안이 깃드는 그런 축복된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할 때에 우리에게 하나님 담대함을 주시고 하나님 원수의 음모에 두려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더 엎드릴 수 있는 시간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음모의 상황들이 있다면, 모함을 당하는 상황들이 있다면 하나님 이 시간들을 하나님 빨리 벗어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달라고 다 함께 기도하신 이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